네, 안녕하세요. 제가 후플레이어로 시작을 하고 이분 이천 점대 분인데 스플렌더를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입니다. 제가 가져가려는 카드를 가져가네요. 지금 흰칠, 흰칠삼이 있기 때문에 흰색을 먼저 가져가는 게 상당히 괜찮고, 저는 그러면 상대방 흰색을 못 가져가도록 그러면서 이거를 먼저 먹어줄게요. 흰 노검을 가지고 와주고 다음 턴에 이거를 킵해주겠습니다. 아마 다음 턴에 검은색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거를 먹으려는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먹어줄게요. 아, 이거는 근데 상대방한테 좋은 카드가 나왔네요. 이거를 먹고 다시 흰색으로 돌아오면은 흰육 흰칠이 기다, 아니, 흰칠 흰칠삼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킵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검육 나온 거는 제가 상당히 괜찮죠. 이러면 상대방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네, 저 정도인데, 아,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카드인데 요거 킵해주고 녹색을 먹은 다음에 제가, 제가 흰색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저거는 상대가 가져가네요. 그럼 저는 이제 이걸 먹은 다음에 흰칠을 먹어야죠. 저거는 이제 상대가 녹사 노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카드를 내리기 위해서 녹색을 하나 쌓아준 거고, 네, 저는 흰색을 먹은 다음에 다음 턴에 흰색 보석을 하나 챙겨줄게요. 흰 녹검이나 HinPalGum을 가지고 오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흰 칠삼을 내려줄게요. 흰파 검을 가지고 오면은 다음 턴에 흰 칠삼을 내릴 수 있거든요. 흰 칠삼을 내려준 다음에 흰색을 다시 모아서 사이를 먹고 파칠삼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상대방은 검육을 먹고 검칠삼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 네, 저는 다음 턴에 흰파를 더 가지고 오면은 이거를 내릴 수 있고요. 상대방이 보석을 더 가지고 가진 않을 거고, 네, 검은색을 하나 챙겨주고 검칠삼을 한번 이제 킵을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검은색 계속 가지고 가죠, 상대방. 상대방 킵한 카드가 녹색 사짜리랑 흰 칠이죠. 네, 일단은 상대가 녹색을 못 가져가게 녹색 검은색을 일단 챙겨준 거고, 네, 사이를 먼저 먹어주겠습니다. 이거는 검은색을 최대한 사수하면서 가볼게요. 이거 흰색 검은색을 제가 가지고 있으면 상대방은 검칠 흰칠 가기 힘들 거고요. 저는 이거 두 개랑 파칠삼을 먹으면 이기는데 일단 파칠삼을 가지고 와주고요.
아, 상대방 운이 상당히 좋네요. 여기서는 근데 아, 상대방 보석이 여섯 개라서 아마 다음 턴에 킵코인을 챙길 것 같은데요. 일단 보석을 가지고 가지고 그쵸, 킵코인 챙기죠. 상대방이 삼곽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제 세 카드를 다 내리면은 끝나기 때문에 보석 교환을 최대한 해보면서 버텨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파란색을 잠깐, 여기서 이제 검은색을 풀어주고, 상대방도 보석 교환을 할 것 같아요, 이번 턴에. 그쵸? 저는 킵코인을 챙겨주고 보석 교환을 한번 더 하려나요? 더 할 수도 있거든요. 어, 흰색을 풀어주고, 이러면은 지금 상대방이 지금 흰칠을 먹으면은 십삼 점, 그리고 아마 이거를 먹어서 점수를 끝낼 것 같은데, 저는 최대한 또 시간을 끌어볼게요. 상대방한테 흰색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파란색을 하나 올려주고, 지금 상대가 이곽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로는 흰칠을 내리기 어렵거든요. 상대가 흰칠을 내리기 전에 제가 두 카드를 먹고 끝내려는 생각이고요. 지금 상대가 빨간색을 뱉는 보석 교환을 했는데 아마 이거를 먹지 않을까. 지금 상대가 먹을 수 있는 게 이거랑 이거랑 정도가 있는데, 만약에 상대가 이거나 이거를 먹는다면 저는 보석 교환을 해줄 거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이제 거의 유리해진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먹은 다음에 킵코인을 두 개 챙기면은 파칠삼을 내릴 수 있고요. 상대방은 오삼을 내린 다음에 흰칠을 내리려면은 킵코인이 많이 필요하죠. 제가 후턴이고, 네, 킵코인을 하나 챙겨주고 이거 먹은 다음에 킵코인 챙기고 이거 내리면 전 십육 점으로 끝납니다. 아, 네, 상대가 한 턴 정도가 모자란 것 같아요. 와, 상대가 저 카드를 가지고 있었구나. 네, 이렇게 흰판옥을 먹고 이거를 먹으면은 상대방은 흰 육삼삼, 흰, 네, 저렇게 하지만, 네, 이렇게 십육 대 십일로 끝나게 됐습니다. 와, 아슬아슬했네요. 게임 재밌었습니다.